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하며 사월 이십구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하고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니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아멘. 결과물의 상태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그걸 누가 했느냐입니다. 누가 만들었는가, 누가 요리했는가, 누가 설계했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김치찌개를 먹어도 식당마다 맛이 다르죠. 같은 자동차지만 회사마다 달라요. 같은 일인데 누가 했는가에 따라서 그 일의 완성도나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반대로 결과물을 보면 누가 했는지도 알 수가 있어요. 김치찌개를 먹고 이걸 우리 엄마가 했는지 다른 사람이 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어릴 때 그런 말을 참 많이 들었거든요. 어릴 때 집에 있는 게 조금 고장나거나 부서진 게 있으면 가족들이 늘 이렇게 말했어요. 재웅이가 했나 봐. 누가 해놓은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결과물을 통해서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심판에, 심판을 행하시는 그런 예언에 대한 말씀인데 이 심판에 하나님의 특징, 하나님의 속성이 들어있습니다. 일 절 보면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대상이 열국, 민족, 규모가 정말 크죠? 그리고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요. 그냥 큰 게 아니라 최상급이에요. 땅과 세계에 있는 모든 걸 다 부르고 계세요. 이 절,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열방에 대한 진노, 만군에 대한 분노. 여기도 최상급이죠. 심판의 대상이 모든 나라와 모든 군대입니다. 제가 예전에 작은 강아지를 키운 적이 있는데 얘가 가끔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헤집어놔요. 강아지가 할 수 있는 파괴는 그 정도였던 거예요. 힘이 약하니까. 사람이 도구 없이 순수한 힘으로 파괴를 한다면 돌을 깰 수도 없습니다. 나무를 쪼개는 것도 힘들고요. 종이 정도 찢을 수가 있을, 있겠죠. 그런데 코끼리를 보니까 차도 뒤집더라고요. 힘이 세니까요. 힘의 강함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고 반대로 결과물에 따라서 누가 했는지도 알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고 파괴를 하시는데 그 규모가 엄청납니다. 대상 자체가 온 세상이에요. 사람의 파괴력은 아주 작아요. 같은 사람에게 상해를 입힌다면 뭐 심각한 일이긴 하지만 힘만 보면 파괴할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됩니다. 동물들도 주변 동물을 다치게 하는 정도예요. 자연의 힘은 어떨까요? 강력한 태풍은 파괴력이 강하지만 어느 지역만 해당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온 세상을 심판하신대요. 이걸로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심판의 대상이 모든 민족이고 온 세상이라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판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그냥 화가 나서 심판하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마음에 안 들어서 혼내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라는 의도가 담겨 있어요. 이 심판을 보고 이 결과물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위대하시고 강하신 분인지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 모든 우주의 창조자, 모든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굉장히 선교적이에요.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니까 하나님을 더욱 믿고 경외하고 순종해야 한다, 하나님을 더 잘 믿어야 한다라는 의도가 담겨 있으니까요.
바알신이 이런 걸 할 수가 있을까요? 아세라가 이런 걸 할 수가 있을까요? 우상신들은요, 아이를 많이 낳게 해주고 뭐 비를 내리게 해주는 정도예요. 사실은 이것도 못하죠. 우상이니까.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사 절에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니라. 하늘을 말아버시, 말아버리시겠대요. 하늘을 접으시겠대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하늘의 만상, 별들이 다 사라진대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걸 포도나무 잎이 마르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는 것처럼 굉장히 손쉽게 하신대요. 우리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들, 가장 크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님께는 종이 접듯이 아주 가벼운 것들이에요. 우리의 힘으로는 나뭇잎 마르게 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처럼 쉽게 하신대요. 하나님의 규모는 우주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가장 큰 심판을 통해서 가장 큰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무서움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가장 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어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알려주는 게 전도잖아요. 하나님도 지금 하나님을 알려주시면서 전도하시고 선교하고 계신 거예요. 나 이런 존재니까 날 알고 날 믿어야만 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 안에 살아가는 가장 최고의 삶, 가장 복된 삶을 살아야만 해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판은 선교적 심판입니다. 이사야를 읽는 모두에게, 그리고 그 당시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지금 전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엄청난 속성이 또 하나 나오는데 육 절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습니다. 심판이 꼭 제사 같습니다. 제물을 죽이고 피를 내고 기름을 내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의 심판은 선교로서의 심판도 있지만 제사로서의 심판처럼도 보입니다. 하나님이 제사에 갈급하신 것처럼 무섭게 제물들을 희생시키고 계시, 계십니다. 마치 그동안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신을 섬겼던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목마를 때 물을 막 급하게 먹잖아요. 그것처럼 스스로 제사를 드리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에게 제사를 드렸어야지. 이렇게 나를 섬겼어야지.
진작에 제물을 드려서 나를 높이고 죄를 회개해서 나와 관계가 더 깊어져야지. 제사는 이렇게 드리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듯이 앞으로는 정확하게 하나님께 정확하게 이런 제물들로 제사를 드려야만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사가 뭐죠? 우주를 만드시고 우주적으로 움직이시고 그 우주를 종이 접듯이 접으실 수 있는 광대하고 위대하신 그 분이 작은 양 하나로도 나와 아버지의 관계를 맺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제사로서의 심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또 다른 속성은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작음도, 우리의 작은 드림도, 우리의 작은 믿음도, 우리의 작은 삶도 크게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크게 봐주신다는 거예요. 크신 하나님은 작은 것을 사랑하세요. 엄청나고 거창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기쁨이고 영광이고 사랑인 게 아니라 남보다 조금 작아도, 남보다 조금 느려도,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희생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맡기는 삶도 하나님은 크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는 이 스스로의 제사가 더 확대되고 더 적극적이 되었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이 됐습니다. 이젠 스스로 제물이 되셨어요. 이 십자가의 타-, 사랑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작고 작은 천하고 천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 앞에 늘 겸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 창조주시고 하나님만 구원자시고 하나님만 내 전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삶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내 삶의 모든 어려움을 영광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이렇게 작고 천한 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크게 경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바라볼 때, 하늘을 바라볼 때, 바다를 바라볼 때, 자연을 바라볼 때, 별을 바라볼 때, 이 모든 걸 지으신 하나님의 한없는 능력과 한없는 크심을 느끼게 하시고 그 앞에서 나의 한없이 작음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작고 천한 나를 너무나 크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셔서 늘 감사하고 늘 찬양하며 살아가는 가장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작은 내 삶에 큰 문제와 어려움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전능하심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믿습니다. 문제와 어려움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봐서 삶의 골리앗이 쓰러지고 홍해가 갈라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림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끝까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